바이크 타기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오케이. 여러분, 맞고 캠핑할 때 좋은 차, 뭐 좋은 장비, 좋은 텐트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캠핑을 하고자 하는 마음, 이 자연과 함께 하고자 하는 이 마음, 요것만 있으면은 어, 이렇게 조촐해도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염소가 지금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총 세 마리 있습니다. 안녕. <laughs> 오, 텐트 펄럭이는 거 보세요 이거. 지금 날씨가 이런데 어떻게 잠을 잘 잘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따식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캠핑을 가볼 건데 헬멧 쓴 거 보시면은 아시겠죠? 카니발을 타고 캠핑을 가는 게 아니라 짜잔, 작은 스쿠터를 타고 모토 캠핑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벌크매트 하나 넣고, 그 다음에 베개도 하나 챙기고, 침낭도 넣고, 삼각대 이렇게 챙겨주시고, 잡동사니가 들어있는 이 가방까지. 자, 오늘은 지인분과 함께 캠핑을 가는데 제가 따라가는 느낌이라 이렇게 짐이 많이 없습니다. 캠핑 짐 다 실었고요. 저는 이제 캠핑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예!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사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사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토바이는 용마터널이 공짜입니다. 자, 오늘의 캠핑장은 하남시에 위치한 어느 캠핑장이고요. 지인 형님은 먼저 도착을 해가지고 저도 빨리 가야 됩니다. 그래도 신호를 잘 지키면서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어, 이런 큰 도로 무서운데? 벨리야 힘내! 아, 바이크 타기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와, 여러분 옆에 한강 한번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와, 오랜만에 오토바이 타고 캠핑 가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확실히 가는 길은 차로 갈 때보다도 훨씬 더 재밌습니다. 뭔가 좀 자유로운 느낌이 나요. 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여기 써있죠? 숲의 정원 삼백 미터.
안내를 종료합니다.
저희 사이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이십일 번 사이트입니다. 가격은 사만 원. 저의 사이트는 원래 여기 이십일 번 사이트인데 여기 사이트 예약이 안 됐다고 해서 여기로 와도 된다고 해가지고 여기 사이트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토바이 옮겨가지고 주차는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텐트를 설치할게요. 오늘의 텐트는 제가 최애하는 당근마켓에서 거래한 오천 원짜리 텐트를 가져왔고요. 자, 우선은 그라운드 시트부터 깔아주시고, 아우 쉽네요. 그리고 원터치 텐트를 필게요. 오케이, 텐트 설치 끝. <laughs> 여러분, 캠핑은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얼마나 편하고 쉽습니까? 텐트 치는데 한 오 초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최근에 이제 제가 우중 캠핑할 때 얘를 쓰고 캠핑을 했었는데 제대로 안 말렸더니 네, 약간의 스멜이 올라옵니다. 그래가지고 좀 말릴 겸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발포 매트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파쇄석이라서 발포 매트 없이 자면은 허리 아작납니다. 은박지로 하면은 약간 더울 수 있으니까 은박지를 밑으로 하고 자야겠다. 오케이, 발포 매트 설치 끝. 그리고 침낭 깔면은 끝납니다. 예, 뭐 캠핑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대충 하면 됩니다. 침낭 촥. 오케이, 다 했어. 원래는 오토바이로 캠핑할 때 베개 안 가져오는데 오늘은 베개 가져왔습니다. 왜냐하면은 빵민이 형이 다 준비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여기서 잠만 자면 돼요. 베개가 좀 눌었네. 이거는 못 보여드리겠다. 베개 여기다 딱 놓으면은 끝. 그리고 캠핑할 때 필요한 거 아이템들 안쪽에다 놓고, 자, 이렇게 설치됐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일 났다. <laughs> 아이고, 자갈 다 느껴지는데? 아, 누워볼게요. 아, 조금 파쇄석이 느껴지긴 하는데 이거 뭐 술 좀 먹으면은 금방 없어질 것 같고, 그 다음에 뭔가 땅이 완전 평평한 느낌이 아닙니다. 머리를 여기다 대야 될 것 같은데? 아, 뭔가 불편한데 땅이? 뭔가 잘못됐는데 땅이? 이래나 저래나 다 불편하네요. <laughs> 뭐, 뭐 굉장히 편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긴 한데 편하지 않아요. 아, 이 데크로 잡았어야 되는데 잘못 잡았어. 오토바이 옆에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나 예쁘네요. 네, 오토바이도 예쁘고 텐트도 예쁘고, 네, 뭐 사실 가격으로 치면은 굉장히 저렴하게 중고거래한 텐트긴 하지만 너무나 만족스럽고 이 바이크랑 뭔가 잘 어울리는 느낌입니다. 여러분, 막 꼭 캠핑할 때 좋은 차, 뭐 좋은 장비, 좋은 텐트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캠핑을 하고자 하는 마음, 이 자연과 함께 하고자 하는 이 마음, 요것만 있으면은 어, 이렇게 조촐해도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쪽에 염소 소리가 엄청나게 나거든요. 염소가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방금 소리 들었죠? <laughs> 여기서 계속 염소 소리 나는데. <laughs> 염소 너무 귀엽다. 염소가 지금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총 세 마리 있습니다. 안녕. <laughs> 너무 귀여워. 염소님 안녕하세요. 얘는 염색도 했네 머리에. 너네가 이렇게 울었어? 어, 염소 뿔이 멋있네. <laughs> 염소 이빨 보여드릴게요. 이 해보세요. 이 염소 이빨 거의 사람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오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재밌게 놀아 친구들. 삼촌 갈게. 안녕. 어, 여기 캠핑장 한번 둘러보면서 화장실은 어떻고 게스트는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방방 있거든요. 방방 타도 되나? 타도 되는지는 모르겠네. 제가 또 옛날에 방방 엄청나게 잘 탔거든요. 아, 방방 타고 싶다. 그 다음에 여기는 놀이터인가? 오, 탁구도 칠 수 있고, 그 다음에 당구도 칠 수 있는데 당구는 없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미끄럼틀, 뭐 이렇게 게임기까지 약간의 놀이방도 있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 개수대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냉장고도 쓸 수 있나 보다. 오, 여긴 냉동고고 나머지는 냉장고도 쓸 수 있습니다. 오, 좋다. 이번에는 화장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없는 거 체크하고 화장실 보여드리면은 화장실 굉장히 깔끔합니다. 관리가 아주 잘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탈의실? 샤워장인가? 여기서 이제 신발 벗고 저기에다가 옷 넣고 여기서 딱 샤워를 하면 되는데, 오, 샤워장 시설 좋네요. 저번에 갔던 청산리 오토 캠핑장보다 시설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다 캠핑장인데, 오, 캠핑장도 뭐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다 나무로 된 숲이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이렇게 데크 사이트도 있고, 또 파쇄석 사이트도 있고, 캠핑장 사이트에는 사람들이 다 많이 있어가지고 사이트를 보여드리진 않을 건데, 아무튼 뭐 캠핑장 느낌은 이렇습니다. 오, 깜짝이야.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자시라고 인사를 반갑게 해주셨는데, 오, 깜짝 놀랐어요. 아, 자, 그리고 여기 편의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름은 C스페이스 이십사 편의점인데, 편의점 운영 시간은 매너타임까지만 한다고 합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은 아니에요. 사무실 겸 편의점이고, 편의점 안에 들어오면은 뭐 이렇게 대여도 많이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일반 매점 이런 데보다는 술이나 음료나 굉장히 많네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뭐 아무것도 안 사와도 다 여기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과자도 아주 많아요. 여기서 이제 밥 먹고, 그리고 예, 아베나키 새로 산 낮은 침대에서 주무신다고요? 어, 이거 얼마 주고 사셨어요?
육만 칠천 원.
아, 저 한번 누워볼게요. 자, 아베나키 육만 칠천 원짜리.
오, 어, 좋은데요? 형님 편안합니다. 여기서 이제 밥 먹고 저는 저 텐트가 자고 형이 여기 자고, 어, 같이 자고 싶은데 같이 잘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또 탱크를 몰고 오시기 때문에 <laughs> 어, 다음날 아침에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이제 저희 뭐 뭐예요?
아, 오랜만에 봤는데.
감사합니다. Cheers. 또 밥 먹기 전에 맥주 한잔 마시면서 자연을 좀 느껴야죠. 오, 이거 너무 쳐져 있다. 오, 이거 어, 편안하네 진짜로.
괜찮지?
내가 봤을 때 캠핑 의자 중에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 진짜. 아우 좋아. 이게 사단 변신?
응. 응.
죽이네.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와, 어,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뭐 가격도 이 정도면 괜찮고 집에서 가까운 게 최고예요 진짜.
중랑 캠핑숲 갈래? 여기 갈래? 그러면 난 여기 올 것 같아.
아, 중량 캠핑장보다는 여기가 낫죠.
응.
오랜만에 또 오토바이 타고 오니까 너무 좋네요. 밑에 탁구장이 있어가지고 사장님한테 탁구공 하나 빌렸습니다. 저 뒤에 빵민 형님이랑 탁구 한 게임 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장에서 탁구라니 이거는 진짜 너무나 좋을 것 같네요. 탁구채가 뭐 이렇게 좋진 않습니다. 흥나는 캠핑 대 빵민티비 십일 점 단판?
오케이.
오케이, 단판으로 장장내기.
어, 장작.
오케이, 갑니다. 일단 한번 서브게임.
아, 너 좋다.
일단 느낌이 좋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케이, 자 지금부터 카운트 들어갑니다. <laughs> 아, 바로 낚였죠?
일 대 영.
오케이, 일 대 영. 오, 뭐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밑으로 갔어. 이거 밑으로 갔어.
일 대 일.
형이 이겼어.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이 대 일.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오! 아! 고! 아! 안 넘어갔어. 하! 하! 오, 뭐야? 갑니다. <laughs> 구 대 이! 오케이, 갑니다. 오, 뭐야? 스매싱을 날려버리네. 구 삼. 아! 안 돼, 안 돼. 이 점! 아! 왜, 왜 이래? 오, 뭐야? 오!
내가 그런 기분이었어.
그랬지? 아! 야, 이게, 야, 이게 랠리가 안 되네. 바로 끝나네.
그래.
구팔. 집중.
아!
십팔, 십팔. 갑니다. 오! 오케이!
십일 대 팔! 흥나는 캠핑 승리! 여러분 옆에 이거 게임 있거든요. 게임. 이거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어, 뭐야? 아, 예.
오지마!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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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지마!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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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 오, 오, 오! 안 돼, 안 돼. 오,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아, 안 돼, 안 돼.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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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돌려. 그렇지! <laughs> 여러분, 또 이겼습니다! 아, 재밌다. 탁구랑 오락 한판 하고 왔더니 해가 떨어졌습니다. 저희 이제 사이트 가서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셰프는 또 빵민 형님이 맛있는 저녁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오, 괜찮아? 오, 깜짝이야. 오늘의 저녁은 닭다리살 양념닭 주물럭입니다. 중량이 이 점 이 킬로그램, 가격은 이만 이천 원? 아우, 예. 왜 떨어졌어? 오늘의 저녁 닭갈비가 완성이 됐습니다. 치어, 잘 먹겠습니다. 와, 맥주 맛있네요.
응, 맛있어.
음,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맛있어. 음. 아, 어우, 맥주 쭉쭉 들어가네. 아, 맛있는데? 배고팠나봐요. 그리고 이게 닭다리살이라 부드러운 것 같아.
그지?
짠.
너는 근황 어떻게 돼?
저는 편집할 것도 없고 촬영할 것도 없고 행사도 없으면은 진짜 오토바이 타거나 하는데 약간 잘 못 쉬는 것 같아.
응.
어떻게 쉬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도 난 너가 캠핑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음, 저 그래서 캠핑하면 진짜 좋아요.
어.
일 점 일 킬로그램 금방 먹네. 어?
뭐야?
낙엽 떨어졌어.
음.
밥 볶아 먹을까요? 이번에는 가운데 밥까지 볶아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세 번째 맥주. Cheers. 와, 음, 너무 맛있어.
음, 맛있어. 와, 배부르네. Cheers.
Cheers.
음. 남은 거는 일단 라이브 할 때 먹어야겠다. 자, 저는 밥 맛있게 먹었고 또 오랜만에 캠핑 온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 방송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네, 여러분, 저는 자기 전에 샤워 한번 하고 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개운하게 샤워하고 나왔습니다. 역시 캠핑장 와서 샤워하는 거는 최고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아, 큰일 났다. 자, 이렇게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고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샤워하고 왔더니 여기가 지상 낙원입니다. 아, 편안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빠이빠이. 조명 아웃. 어우, 바람 엄청 붑니다. 바람 부는 게 거의 태풍입니다. 와, 바람 너무 많이 붑니다. 머리가 왜 이러죠? 머리가 아주 엉망진창이네요. 지금 시간은 아홉 시 반 좀 지났고 바람이 엄청 불고 갑자기 또 비도 왔다가 아, 잠을 잘 잘 수가 없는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오, 텐트 펄럭이는 거 보세요 이거. 지금 날씨가 이런데 어떻게 잠을 잘 잘 수가 있겠습니까? 잠을 잘 못 자가지고 굉장히 피곤합니다. 여기 퇴실 시간이 열두 시라서 조금 더 늦장 부리다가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어났습니다. 머리가 어저께 샤워하고 바로 누워가지고 아주 개판인데 <laughs> 네, 기상을 했고요. 저의 하룻밤 집을 보시면은 아주 개판입니다. 파쇄석이 굉장히 배기고 자는데 좀 쉽지 않았습니다. 제가 머물렀던 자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머물렀던 사이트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했고요. 빵민형님 정리 중인데 여기 도와줘가지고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민형님 사이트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 저희는 이제 가면서 식사하고 빠이빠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바 잘 쓰고 아. 아침 식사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오늘 날씨 좋네요. 점심 먹으러 이화수 전통 육개장에 왔습니다. 육개장 칼국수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때? 괜찮아?
음. 밥 맛있게 먹고 나왔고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까지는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가자!
삼백이십
와, 멋있네.
킬로미터까지 직진입니다.
어우, 무서워. 이번 모토캠핑은 빵민 형님 덕분에 굉장히 편하게 캠핑을 했고, 그 다음에 집 근처 하남에 있는 캠핑장 시설도 너무 만족스러워 가지고 행복했던 모토캠핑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모토캠핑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에 오시면 캠핑에 관련된 다양한 영상 많이 있으니까요, 많이 보러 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 오늘 하루도 흥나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역주행 뭐야 부합이. <laughs> 빨리 가자. 야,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진짜. 어우, 시원해. 가자. 동네에 다 왔습니다. 초록불. 마음 같으면은 좀 더 큰 오토바이를 사서 멀리까지 모토캠핑을 가고 싶은데 아직 또 벨리도 쌩쌩해가지고 굉장히 큰 고민 중에 있어요. 저 이제 집에 다 왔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빠이빠이.